오늘 이제 특새 세 번째 시간, 쾌락도 헛된데 삶은 신이 나는구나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기 원합니다. 어제까지 이제 이 전도자는 지식과 지혜로 한번 승부를 걸었습니다. 인생의 의미를 지식과 지혜로 한번 찾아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해 아래 그 어떤 것도, 해 아래 모든 것들도 다 허무하고 유익함이 없다라는 것을 깨달았고요. 주일날 이제 어제는 인간의 지혜로는 뭔가를 성취할 수도 없거니와 만족할 수도 없고 누군가를 변화시킬 수도 없다라는 깊은 지혜 하나를 깨닫고 결국 좌절하면서 끝이 납니다. 자, 이제 이 장으로 넘어가면서 마치 이제 뭐 그래 한번 뭐 그래도 점잖은 방법으로 마치 대학의 상아탑에서 내가 한번 머리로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 이제 노력이 안 되니까 이제는 이 장부터는 뭐냐, 내가 탕자가 되겠다. 내 몸을 그냥 던져서 뭐 까짓 거 한 번밖에 없는 인생, 내가 한번 모든 쾌락을 한번 다 추구해 보겠다 해서 마치 일 장에서 이제 곱게 자란 전도자가 지적인 어떤 유의를 가지고 그 인생의 의미를 찾는 것을 실패하니까 이제는 이 장부터는 몸을 던져서 모든 쾌락에 자기를 이제 어, 던져버리는 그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이 장부터는 이제 어떤 본격적인 이 전도자의 어, 세상을 향한 이제 자기를 던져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두 가지 이 쾌락을 오늘 추구하게 되는데요. 저는 이 두 가지 쾌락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 물론 여러분 다 아시는 것처럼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이 두 가지 쾌락은 우리 모두에게 노출되어져 있고요. 다 직간접적으로 조금씩은 다 거기에 어느 정도 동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의미 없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도박적 쾌락. 이거 제가 지은 말이라서 도박을 하는 마음으로 도박적 쾌락, gambling적 이 뭐라 그럴까요? 쾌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여기 보면은 재밌는 표현이 나오는데 저기는 지금 자기가 자기한테 이야기하는 겁니다. 저기서 너는 나예요. 나는 내 마음에 자기가 스스로 이, 이야기합니다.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다가 아니라 내가 시험 삼아 나를 한번 즐겁게 해볼 테니까 나는 한번 낙을 누리리라. 저기서 낙은 쾌락에 가깝습니다. 쾌락을 누리리라 라고 오늘 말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단어 하나가 나오는데, 자, 시험 삼아 I test라고 합니다. 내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다는 겁니다. 한번 뭐 우리 try 한번 해보자 막 이런 식입니다. 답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것에 확신이 있어서도 아니고 너무나도 잡히는 게 없으니까 그래 그럼 내가 한번 내 인생 한번 시험 삼아 한번 살아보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신앙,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이 없는 사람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우리가 신앙이 있다는 것, 예수님을 안다는 것은 이미 모든 답을 가지고 사는 인생입니다. 우리 자신은 무슨 던질 필요도 없어요. 왜냐하면 이미 확신과 그 답이 있는, 가야 될 길이 뚜렷하고 우리 모든 인생이 어, 그곳을 향해 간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뭐 시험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이 없는 사람은 여기 조금 저기 조금 인생을 다 테스트해봐야 되는 겁니다. 가본 적도 없고 다 말이 달라요. 어떤 사람은 착한 일 하면은 거기에 도달할 수 있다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뭐 까짓거 한 번밖에 없는 인생 그냥 네 마음대로 살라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게 맞는지를 모르니까 다 두두리뭉실하게 테스트하는 인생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누구든지 이 길로 오는 자는, 누구든지 이 문으로 들어가는 자는, 누구든지 나를 따르는 자는, 누구든지 십자가 하나를 같이 들고 따라가는 모든 이들에게, 너희들에게 내가 그 나라를 주겠다라고 주님이 확고하게 약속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웃기웃 이곳저곳을 헤매는 정말 비참한 인생들 우리 가운데 한 분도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인생을 더 열심히 삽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 게으른 사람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확고하게 보이는 것이 있기 때문에, 뭐 예수 안 믿는 사람이 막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는데 우리는 확실하게 그 한 길을 가기 때문에 내 인생에 내가 직장 생활을 열심히 하는 이유는 뭐예요? 내가 가는 그 길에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기 때문이며, 내가 열심히 공부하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 앞에 내가 이, 내가 이 공부를 가지고 영광 돌리겠다라는 확고한 신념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비록 특출나지 않을 수는 있지만 게으른 사람 많지 않습니다. 게으른 거는 진짜 성경에서 게으른 것만큼 하나님이 싫어하는 게 없어요. 게으름, 아, 난 성품이 원래부터 그래. 물론 여유로운 분들도 있지만 성경적 게으름은 전제가 좀 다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열심을 다하는 자, 최선을 다하는 자, 그 사람은 바로 그 길이 명확한 자, 인생을 도박에 걸지 않는 자를 뜻하는 겁니다. 이 도박이라는 게 얼마나 무섭습니까? 도박해갖고 돈 땄다는 사람 들어보셨어요? 결국에는 확률적으로 다 잃게 돼 있습니다. 돈 따면은, 제가 저도 이번에 <laughs> 가서 들었는데 돈 따면 어떻게 되냐면 돈 딴 사람도 딴 데로 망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따도 망하고 잃으면 잃어서 망하는 게 도박입니다. 인생을 도박한답니다. 내가 테스트 해보겠다, 시험 삼아 한번 살아보겠답니다. 세상에 그거보다 더 어리석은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저 버전 저거를, 저 일 절을 똑같이 옛날에 한국 노래 하나 있습니다. 이게 진짜 옛날 노래인데 아, 나 왜 옛날 노래들이 다 생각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그 뭐냐면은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그 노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막 이게 원래는 이게 천구백육십이 년 황정자 씨라고 우리 유명한 이제 소천한 일찍 죽으신 그 가수의 노래인데, 이거를 뭐 웬만한 사람들은 다 한 번씩 리메이크했습니다. 그래서 뭐야, 늙어지면 못, 못 논다는 거예요. 노세 노세 젊어 노세, 늙어지면은 못 노나니 뭐예요? 화무는 십일홍이라고 얘기합니다. 화무는 십일홍이다. 이게 이게 진짜 중요한 말인데, 화무는 십일홍이라면은 아무리 꽃, 꽃하자, 꽃이 아무리 만개하고 이 꽃이 아무리 이뻐도 그 화무는 십일홍, 딱 십 일밖에 빨갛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생이 너무 짧으니까 화무는 십일홍이니까 어떻게 해요? 달도 차면 기우니까 노세 노세 젊어 노세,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화자 지화자 차차차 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게 너무 짧으니까, 너무 짧으니까 그냥 도박에다가 던지자는 겁니다. 우리 인생을. 그 희미한 곳에다 내 인생 던지자라고 말합니다. 이게 진짜 이게 굉장히 철학적인 노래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뭐예요? 화란춘성 만화방창이라고 그러잖아요. 화란춘성 만화방창, 아니 놀 수는 없다라면서 이제 노래 끝나는데, 이제 이 꽃이 만개하고 봄이 아주 화려하니까 화란춘성 만화방창하면서 뭐예요? 아니 놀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 놀고 끝내자는 겁니다. 근데 제가 이, 이, 이거를 지금 이야기하는 거는 참 옛날에 우리 한국 보면은 참 노는 게 귀했잖아요. 지금이야 휴가도 가고 이러지만 진짜 솔직히 우리 딱 전 세대만 해도 휴가가 어디 있습니까? 일 년에. 그래서 딱 일 년에 딱 한 번 뭐 하는 거예요? 전세버스 대절해가지고 이제 어디 한 뭐 이박 삼 일, 그래서 무슨 노동조합 어디 무슨 어 회사에서 버스 하나 대절해갖고 이박 삼 일, 길면 이박 삼 일, 다 일박 이 일 어디 갔다 옵니다. 그러니까 그 전세버스 안에서 돌아올 때 어떻게 하니? 이제 지금 못 놀면은 이제 지금 못 놀면 또 일 년 기다려야 되니까 어떻게 하니? 그 버스, 좁은 버스 안에서 나와가지고들 다 춤을 추는 이유가, 내 여기서 못 놀면은 또 일 년을 못 노니까 그 막 거기서 몸을 흔들면서 화란춘성 만화방창, 아니 놀 수는 없다는 거예요. 아, 세상 그 절박함이 있습니다. 그 절박함이 있으면 마치 발악하듯이 내가 지금 놀지 않으면, 그러니까 인생이 얼마나 허무합니까? 얼마나 허무해요. 시험 삼아 살기에는 우리 인생이 너무나도 소중하지 않습니까? 무슨 한번 시험 삼아서 내가 이 길도 한번 가보고 저 길도 한번 가보고 내가 막 이렇게도 한번 살아보고 내 저렇게도 한번 살아보고 하기에는 인생이 십일홍 딱 십 일밖에 빨갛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 영혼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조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없으니까 초조한 겁니다. 그러니까 허무한 겁니다. 가도 가도 끝이 없고 가도 가도 결국에는 아무런 쾌락을 갖다 줘도 도박적 쾌락밖에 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도박적 쾌락이 무서운 이유가 뭐냐면은 이 장 일 절에 보면, 저 한 절에 보면은 도대체 나라는 말이 몇 번 나옵니까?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아까 너도 나라고 그랬어, 너를 나를 즐겁게 하리니 나는 낙을 누리리라 하였으니 보라 이것도 나에게 헛되도다예요. 사실상 도대체 나라는 말이 몇 번 나옵니까? 이 장 전체를 보시면요, 나라는 말이 진짜 셀 수 없이 만큼 나옵니다. 내 마음, 내 육신, 내 사업, 내 지혜, 내 눈, 내 수고, 나를 위하여, 나를 시험 삼아, 내가 이같이, 내가 돌이켜, 내가 이렇게, 내가 이것을 하면서 끊임없이 내가 나오는데, 왜냐? 여러분, 도박하는 사람들 치고 친구 봤어요? 도박은 친구가 없습니다. 여러분, 도박이라는 건 친구가 있을 수 없습니다. 왜? 도박은 다 잃고 내가 따야 되기 때문에 도박하는 사람은 친구 아무도 없습니다. 도박장에는 다 적입니다. Gambling 하는 분들은 다 혼자 다닙니다. 밤새도록, 라스베가스 가보셨잖아요. 밤새도록 거기서 담배 하나 물고 밤새도록 혼자 눈은 다 퉁퉁 불어가지고 그곳에서 이거를 당기는 그 심정들이 여러분 어쩌면은 쾌락적 도박에 자기 자신을 맡겨버린, 예수 그리스도 없이 결국에는 너도 망하고 나도 망하는 그 길에 자기를 피투 던져, 자기를 던져버리는 그런 인생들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명확하지 않은 것에, 확실하지 않은 것에 우리 인생을 던지기에는 우리 인생은 주님이 주신 너무나도 존귀하고 소중한 인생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이 방황도요, 한 한두 달 해야지 막 일 년, 이 년씩 자기 무슨 대단하다고, 아, 나 뭐 교회 뭐 <clears throat> 교회 뭐 까짓 뭐 내가 한 내가 뭔가를 찾아보겠다고 교회 밖으로 나가가지고 뭐 이, 삼 년씩 돌다 보면 결국에는 교회 못 다닙니다. 여러분, 인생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습니다. 도박적 피투 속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 인생을 시험 삼아 사시는 분들 단 한 분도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전도자가 말합니다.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Behold, 보라, 이것도 결국에는 한번 던져서 해봤지만 헛되다라고 말하면서 오늘 이 일 절이 마무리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이 존귀한 인생을 명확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예수님께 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서 이 도박적 쾌락이 좀 아쉽다면, 뭐라 그럴까, 나쁘다면은 이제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 도박적 쾌락, 즉 예수 그리스도에게 던지지 않고 자기 자신을 그 외의 모든 것들에게 걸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나는 정말 내 인생을 내가 한번 성공하는데 돈에다가 뭐, 뭐에다가 거시는 모든 분들은 결국에는 이게 도박적 쾌락인데요. 이 도박적 쾌락의 그 다음 단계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중독적 쾌락입니다. 오늘 저 일 절 말씀이 참 많은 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저기에 사실상은 이제 한국말이나 영어에는 없는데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저 즐겁게라는 말 앞에 히브리어는 전치사, 그 전치사 in, in이 있습니다. 베라고. 그래서 뭐라고 이거를 사실상 해석해야 되냐면, 내가 시험 삼아 나를 즐거움 안으로, 즐거움에 빠지게 하리니 너는, 나는 나 쾌락을 누리리라 아니라 쾌락에 빠지리라, 빠지리라. 그러니까 그 전치사 베, 전치사 in을 빠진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게 정확하게 이해가 됩니다. 즉 도박적 쾌락 속에 들어간 사람들은 결국에는 그곳으로 빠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이 뭐, 아, 내가 이거 하다가 내가 예수님께 돌아오지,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거 하다가 예수님께 돌아오는 게 아니라 이거 하다가 여기로 빠져버립니다. 아, 내가 지금 너무 내 인생이 바쁘니까 한 내가 한, 한 오 년은 내가 열심히 내가 이거 비즈니스를 일단 완성시키고 내가 돌아와야지 할 때 그곳으로 가버리는 순간 그곳으로 빠져버리는 것이라. 아, 내가 하나님 앞에 한번 내가 방황하고 한번 돌아오겠다. 십 대 때 하십시오. 십 대 때. 아니면 이십 대 초반에 군대 가기 전에 하든지 해야지. 그거를 사십, 오십 대 가지고 내가 한번 예수님하고 한번 내가 딜해보겠다라고 빠지는 순간, 다른 길로 잠깐 가지는 순간 시험 삼아 너를 즐거움에 빠지게 하고 너를 쾌락에 빠지게 한다라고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일종의 빠진다는 것은 중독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장 삼 절부터는요, 이 솔로몬이 취했던 중독의 리스트들이 나오면 솔로몬이 결국 망합니다. 삼 절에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앞부분만 읽어볼게요. 내가 내 마음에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뭐라고요? 술로 내 육신을 빠지게 할까? 즐거움 안으로 밀어낼까라고 얘기합니다. 이 알코올 중독이 이제 에이에이, 에이에이라고 그러죠. Alcoholic Association인가 이래가지고 이제 어시스트인가 이래가지고 이제 알코올 중독자들 모임이 예전 제 교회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역하시는 분도 알고, 이 알코올 중독이 얼마나 무섭냐면 이 술이 간에 안 좋다는 건 다 아시잖아요. 근데 뭐 의사 선생님도 계시지만 알코올 중독자들이 간, 간에 뭐 간경화나 간병으로 죽으면 그나마 곱게 죽는 겁니다. 알코올 중독이 되는 순간 무려 오십 개가 가까운 합병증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알코올 중독은 자기 몸을 그냥 죽음 속으로 밀어넣는, 그냥 그 독약을 처음부터 그냥 막 마시는 거랑 똑같습니다. 근데 이게 알코올 중독이 무서운 거냐면, 아, 자기 하나만 파멸시키면 되는데 이 알코올 중독은요, 자기 하나를 파멸시키는 게 아니라 자기는 물론이고요, 자기는 첫 번째 파멸이고요, 그 다음부터는 자기 주변의 모든 가족들, 자기랑 같이 한 집에 사는 모든 가족들을 다 파멸시키는 것이 알코올 중독입니다.
심지어 더 놀라운 얘기는 요즘 과학적으로 알코올 중독이 유전이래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이면 내 절대로 술 안 마신다 했는데 나중에 환경적, 우린 처음에는 환경적 요인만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환경적 요인이 아니라 이거 유전이래, 유전. 그러니까 알코올 중독에 남용이 될 가능성이 삼십팔 퍼센트가 더 높습니다. 그렇게 싫어하던 모습을 본 아들이 내 진짜 우리 아버지 내 진짜 술 먹는 내 저거 내가 내 입에 술 한 방울만 대면 내 사람도 아니다라고 했는데 결국에는 그 나이쯤 되니까 자기도 똑같이, 왜? 그냥 보고 자란 게 그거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괴로움이 있을 때 아버지가 무릎을 꿇고 하나님 하고 하는 그 모습을 본 아들하고 괴로워, 조금 괴로우니까 나가서 술 한 잔 먹고 거기서 퍼져버린 아버지를 본 모습하고, 여러분 그 결과는 참담할 정도로 다릅니다. 어린 왕자라고 하는 그 생텍쥐페리의 유명한 소설에 유명한 말이 나옵니다. 어린 왕자가 술꾼을 만났어요. 술 왜 마셔요? 라고 물어보니까 술꾼이 다 잊어버리기 위해서 마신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어린 왕자가 뭘 도대체 잊고 싶습니까? 라고 물어봐요. 그랬더니 술꾼이 부끄러운 거를 잊어버리려고 그래. 그러니까 어린 왕자가 또 물어봐요. 뭐가 그렇게 부끄러우세요? 그러니까 술 먹는 게 부끄러워. 여러분 이게 어린아이들 소설 같지만 이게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술 먹는 분들이 그 술, 술이 맛있어서 먹는 게 아니라 나중에는 그냥 부끄럽고 도저히 참담을 자기 영혼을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거 먹고 잠깐이라도 잊어버린다는 겁니다. 사람이 술을 마시다가 술이 사람을 먹어버리고 결국에는 물에 빠져 죽는 사람보다 술에 빠져 죽는 게 더 많은, 여러분 이것이 지금 우리 작금의 현실입니다. 저는 우리, 난 그래서 이, 이 알코올 중독은 진짜 귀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귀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옛날에 성경 시대에 정말 군대 귀신이 있었다면 이 시대는 이 알코올 귀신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이 알코올 귀신들이 다 물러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짜 그래서 이거는 철저하게 아이들도 그냥 우리 미국에 사는 것만 해도 감사한 게 그겁니다. 한국에는 직장부터 시작해서 다 술입니다. 다, 그나마 미국에는 술 마시고 싶어도 어디 가서 마실 만한 데가 별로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퀸즈 한인교회는 여기서 다들 해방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또 빠지는 데가 있는데 사 절 말씀이에요. 한번 읽어볼게요. 사 절입니다. 시작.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이제 이게 부에 빠집니다. 돈 버는 거에 진짜 말 그대로 돈 귀신에 빠지는 겁니다. 사업을 크게 했다라고 얘기합니다. 뭐 솔로몬보다 크게 한 사람 없었겠죠.
이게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많은 돈을 벌었는데 지금도 네게브 사막, 이스라엘 네게브 사막에 가면 솔로몬 시대에 구리, 구리 광산이 있습니다. 와, 저는 그 구리 광산을 한번 가보고 난 저 솔로몬이 다시 보이더라. 아니 이렇게 덥고 이렇게 힘든 사막 한복판에 거기서 그 구리를 캐는 노예들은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러니까 이 돈 귀신이 한번 들면은 진짜 말 그대로 보이는 게 없는, 남들이 눈에 피눈물이 나더라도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기는 결국에는 여기서 모든 것들을 다 해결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그 결과가 뭐냐면 오 절 말씀입니다. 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 동산과 가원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가운데 각종 과목을 심었다고 그러는데 결국에는 동산, 여러분 이게 동산은 성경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거기는 에덴 동산을 잃어버린 이후에는 인간이 만든 모든 동산들은 다 허무합니다. 왜냐? 주님이 그곳에 안 계시면요, 그 동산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솔로몬이 지금 여러 가지 동산을 만들고 자기를 위하여 모든 것들을 다 만들어 봤지만 거기에는 아무런 기쁨이 결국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팔 절입니다. 팔 절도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은금과 왕들이 소유한 보배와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는 위하여 쌓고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처첩들을 많이 두노라. 하나님의 주신 그 결혼의 법칙을 무시하고 처와 첩들을 두기 시작합니다. 물론 뭐 외교적인 수단이었다라고 하지만 어마어마한 처첩을 두고 쾌락에 빠지고 결국에는 솔로몬이 멸망하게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부인 한 명 그 비유 맞추면서 부인 한 명하고 이렇게 관계 잘하고 그 한 명한테 집중하면서 정말 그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는 것도 솔직히 정말 쉽지가 않고 맨날 도전이고 이거 어떻게 하면 이거 더 잘, 맨날 해도 해도 부족하다고 하니까 뭘 방법이 없는데 이게 이 하나도 이렇게 힘든데 둘, 셋, 넷 이러면 이거는 끝난, 그러면 그 가정은 평안이 있다라고 이거는 뭐 상상 자체가 불가능한 겁니다. 결국 이스라엘의 가정들은 깨지기 시작하고 이스라엘은 솔로몬 이후에 두 나라가 되면서 결국엔 이 두 나라는 그때부터 이제 서서히 몰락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솔로몬의 그 모습 통해서 이 솔로몬을 패러디한 이 전도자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길이 아닌 그 외의 길을 가면 결국에는 인생을 도박하게 되고 인생을 가지고 노, 종잣돈이 인생이에요.
그냥 잠깐 가갖고 몇백 불 갖고 도박하는 게 아니라 인생을 걸고 지금 도박을 하니까, 예수님이 없으면 인생을 걸고 도박하는 건데, 거기서 결국에는 그 도박은 진짜 쾌락을 위한 하나의 도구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지게 돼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전도자가 십일 절에 이제 정신을 좀 차립니다. 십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는 무익한 것이로다. 바람이 안 잡히잖아요. 내가 한 모든 수고와, 그러니까 주님께 가지 않는 그 길에서 서 있었던 모든 수고들이 다 바람을 잡는 것들입니다. 도박적 쾌락에 자기를 맡기고 중독적 쾌락에 자기를 한번 맡겨봤지만 다 바람입니다. 아무것도 잡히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잡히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람이 산들 산들 불고 있는 그 갈릴리 바닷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솔로몬, 너희들이 그렇게 원하는 그 솔로몬의 모든 부와 모든 화려함, 모든 그 왕궁의 아름다움들, 솔로몬의 그 모든 것들, 공중의 새, 들의 백합화, 들의 백합화, 오늘 하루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서 사라지는 들의 백합화나 솔로몬의 모든 그 쾌락적 중독과 도박적 중독, 그 모든 것들은 다 거기서 거기다라고 오늘 주님이 선포하십니다. 우리 눈에는 와, 솔로몬처럼 되면 대단한 거 아닙니까? 어휴, 솔로몬 얼마나 좋습니까가 아니라 주님의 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길에 서 있지 않는 모든 자들은 하루 있다가 아궁이에 지어질 그 백합화보다도 못한 것이 솔로몬 전체의 영광이라라고 오늘 주님은 평가절하하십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솔로몬보다 큰 이가 여기 있다. 솔로몬하고 비교되지도 않고 the greater than Solomon, 솔로몬보다 더 대단한 자가 지금 네 앞에 있으니 너는 나를 따르라라고 오늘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도박적 쾌락이 아니라 확실한 십자가의 기쁨을 누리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중독적 쾌락, 아까 제가 열관 이 네 가지 중에 한 개라도, 한 개라도 걸리면 그건 끝장입니다. 한 개라도 거기에 걸리면, 트랩에 걸려버리면 여러분의 인생뿐만 아니라 가족 전체가 다 무너집니다. 그 쾌락이 아니라 예수님께, 주님께 맡겨진 인생, 여러분 거기에 빠져버린 인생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되고 균형 잡히고 아름답고 예수님의 향기가 솔솔 나는 아주 그냥 잘 개어진 마른 그, 어, 뭐라고 할까요? 수건처럼 그냥 그냥 해갖고 냄새 나가지고 그냥 썩은 수건이 아니라 잘 빨아져가지고 산뜻하게 개어진 수건처럼 여러분의 인생이 소중하고 존귀하고 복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고 모든 주변의 사람들을 깊이 사랑하고 그 모든 사람들로부터 사랑받는 복된 인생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전도서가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에게도 큰 지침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 젊, 젊을 때 빨리 여러분의 포커스를 예수님께 맡기시길 바랍니다. 혹시 조금 연세가 있으시면 상관없습니다. 지금부터 내 인생은 여러분 그 장면 잘 상상하세요. 잘 개어진 아주 뽀송뽀송한 향기로운 냄새가 나는 수건처럼 나 하나님 앞에 그런 멋진 인생 될 거야. 오늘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이 네 가지 문제로 고민하고 갈등하는 분들 계시다면 오늘 예수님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못하실 일이 없고 예수님 앞에 선 모든 인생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설 수 있었으며 그 인생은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그 인생 앞에 여러분 전체를 맡기시고 여러분의 가정을 주님께 드리고 여러분의 자녀들을 그 위에 세워놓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성령께서 이 자리에 함께하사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함께 동행하시고 날마다 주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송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